김호중가 미국 오 대 방송국으로부터 동시 초청을 받은 소식은 단순히 음악계의 이슈를 넘어 문화적, 국제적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미국 방송국들이 김호중의 음악적 재능과 독창적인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며 초청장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한국 전통 음악의 세계화를 이끄는 상징적인 인물로 인정받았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초청받은 방송 프로그램 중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지미 키멜 라이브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미 키멜 라이브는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블랙핑크 등 케이팝의 대표 아티스트들이 출연하며 글로벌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토크쇼로 김호중은 이 프로그램에 초청된 최초의 트로트 가수라는 점에서 한국 음악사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 영광을 넘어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김호중은 이번 초청에 대해 한국의 전통 음악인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제 음악이 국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기를 바랍니다라고 소감을 전하며 설렘과 각오를 함께 드러냈습니다. 그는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영어 인터뷰 준비는 물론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인 무대를 선보일 수 있는 철저한 준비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번 초청과 함께 첫 해외 앨범 발매라는 대규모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이번 앨범은 트로트의 전통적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시장의 취향에 맞춘 현대적인 사운드와 다양한 장르를 접목한 작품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타이틀곡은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작업한 곡으로 세계 청중들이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담아냈습니다. 앨범 발매일은 오는 십이월로 예정되어 있으며 그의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트로트를 세계에 소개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의 독창성과 진정성을 글로벌 무대에 전달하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김호중은 해외 유명 작곡가 및 프로듀서들과 협업하며 음악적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앨범은 한국과 글로벌 팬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다채로운 트랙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김호중의 도전은 트로트의 대선배들로부터도 뜨거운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김호중은 한국 트로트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적임자다. 그의 무대에는 항상 진심이 담겨 있어 감동을 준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이미자는 트로트의 정서를 세계에 전하는 그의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다. 건강하게 활동하길 바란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러한 응원은 단순히 선배 가수의 덕담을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가 그의 도전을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호중의 팬들 역시 그의 글로벌 활동 소식에 열광하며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 중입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앨범 발매와 미국 방송 출연을 기념해 팬아트 제작, 응원 메시지 영상 제작, 글로벌 팬 프로젝트 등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 님의 음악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김호중의 활동이 단순히 개인적 성과를 넘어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 것이라 믿으며 그의 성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앨범 발매일에 맞춰 세계 여러 나라의 팬들과 연합해 에스엔에스에서 대규모 홍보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팬덤의 결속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 상황에서 전염병으로 인한 이동 제한 등 여러 제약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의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방송 제작진은 김호중가 미국으로 이동하기 어려운 상황을 고려해 사전 녹화 형식으로 그의 공연을 방송에 내보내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와 같은 케이팝 스타들이 활용했던 방식으로 글로벌 팬들에게 한국에서 촬영된 무대를 생생히 전달할 수 있는 효율적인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소속사는 이 제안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며 그의 일정과 앨범 발매 스케줄에 맞춰 최적의 방안을 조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본격적으로 펼쳐 보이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이번 기회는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한국 트로트를 세계에 소개할 중요한 순간입니다. 팬들과 함께 이 기회를 잘 살려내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김호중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장을 넘어 한국 전통 음악인 트로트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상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따뜻한 감성과 진정성 어린 가사는 국경과 문화를 초월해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의 음악은 이미 한국을 넘어 다양한 문화권에서도 공감과 사랑을 받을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글로벌 행보는 한국 음악의 세계화라는 큰 흐름 속에서 트로트의 독창성과 깊이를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은 전 세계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활동은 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독특한 목소리를 전달하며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성공적인 글로벌 도전을 응원하며 그의 음악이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바랍니다. 김호중의 이번 도전이 성공적으로 이어진다면 이는 한국 트로트와 대중음악이 세계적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할지 그의 다음 발걸음이 더욱 기대됩니다.